오늘은 제 친구의 친구 얘기. 제 친구가 있고 친구. 얼마 전에 이 친구를 통해서 들었는데 엄청나게 친하다고 연락을 자주 하는 친구는 아닌데 건너 건너서 알게 되었었고 한 두 번 정도 술자리에서 소주 한잔 먹을 때 같이 봤던 얼굴을 아는 거죠. 그래서 이름도 알고 얼굴도 알고 결혼을 했고 이 친구가 애도 두 명 있었고 제가 그 당시에 들은 얘기는 1년 전에 마지막으로 만났던 것 같은데 그 인테리어 아시죠? 인테리어 그런 업장을 한 개가 아니고 몇 군데를 운영하고 있었고 또 이 친구가 그걸 하면서 이제 타일, 도기라 그러죠. 변기라든지 세면대 이렇게 같이 하는 그런 공사업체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데 야, 이거 장사가 그렇게 잘 된다 하더라고요. 그 1년 전 시에 그때 좀 1년 전에 마지막으로 봤을 때 제 친구, 저, 그다음에 그 친구 친구, 그러니까 오늘 그 얘기의 주인공 세 명이 모여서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그 친구가 좀 늦게 왔거든요. 오늘 공사 늦게 끝나고 현장 확인한다고 좀 늦게 왔는데 여러 마지막 결론은 이제 그 전에도 이 친구가 술값을 다 냈고 그 1년 전에 마지막으로 만났을 때도 본인이 술값을 내면서 술 먹으면서 웃으면서 내가 돈을 지금 갈고리로, 사투리로 갈고리인지 갈퀴인지 제가 확실하게 모르겠는데 하여튼 갈고리로 돈을 지금 내 통장에 막 끌어모으고 있다 지금. 근데 야, 현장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돈은 막 통장에 꽂히는데 내가 지금 쓸 시간이 없네. 오늘 야, 내가 기분 좋아가지고 술 살 테니까 야, 1차 2차 내가 다 살 테니까 이거 1차 먹고 딴 데 맛있는 데 더 가자 하면서 이런 정도로 화기애애하면서 야, 그렇게 잘 나가냐 사업이, 돈을 얼마나 많이 벌길래 이런 얘기를 제가 했던 기억이 있거든요. 그리고 2차에 가서 아마 제 친구가 야, 그 네 현금 그 많은 돈 그거 통장에 있는 건지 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 제 친구가 저한테 야, 얘가 부동산 투자나 이런 거 하는데 뭐 아파트를 살지 뭐 어떻게 할지 한번 나중에 한번 물어봐라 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아유, 저는 얘기를 안 한 거죠. 왜냐하면 그쪽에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부동산 쪽에 어느 정도 아는지에 대해서 제가 뭐라고 그 친구 뭐 얼굴 몇 번 봤다고 야, 너 돈 많으면 여기 여기 투자를 해라, 제가 뭐 중개업자도 아닌데 말하고 싶지도 않았고 가만히 있었는데 그 친구가 야, 정말이가 너 뭐 투자하는 뭐 부동산 한다고? 야, 그럼 나중에 내가 뭐 물어봐야 되겠다라면서 연락처도 물어보고 그렇게 해가지고 했던 친구, 1년 전에 마지막으로 그 술자리에서 만났던 그 친구를 저는 뭐 직접적으로 아는 친구 아니다 보니까 그냥 아, 그런 친구가 있었지라고, 아, 그 돈 많았던 친구, 아, 돈을 현금을 막 갈퀴로 끌어가지고 통장에 막 쌓아두는 돈 쓸 시간이 없다는 그 친구. 근데 얼마 전에 제 친구가 그 친구 이야기를 해주는데 놀란 거죠. 엄청나게 지금 그때 상황과 지금 상황이 완전 그 180도로 변해버렸다. 아니 왜 그러냐 도대체. 아니 그렇게 돈이 많이 모으고 아니 뭐 투자를 잘못했나? 왜 그러지? 그러니까 모든 원인은 돈이죠, 돈. 돈이 그게 아니면 문제가 생길 일이 없습니다. 전에 이제 그 오늘 주인공 그 친구가 제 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급하게 이제 돈이 필요하다는 식으로 연락이 왔습니다. 여기서부터 모든 원인은, 모든 이제 그 사건의 발달은 돈을 빌려 달라고 할 때 요때입니다, 보통. 근데 야, 그럼 물어보겠죠, 보통 친구라면. 야, 또 무슨 일이야? 왜 무슨 일인데? 아니, 돈이 그렇게 많다고 한 친구가 돈을 빌려달라고 했는데 뭐 얼마를 빌려달라는 얘기야? 나도 뭐 지금 직장 다니는 사람이, 나도 지금 용돈 받아 쓰는 <laughs> 입장에서 내가 뭐 여유자금이 많은 것도 아니고 뭐 말해봐라, 뭐 때문에 그러냐 하니까 200만 원을 빌려달라고 했답니다. 200만 원. 야, 애매하죠. 이 두 명은 옛날부터 친구기 때문에, 야, 200만 원 정도면 옛날부터 내가 정말 친하다 생각하고 베스트 프렌드라면 빌려줄 수 있을 정도죠. 막 2천만 원 같았으면 야, 내가 그런 돈이 어딨냐 했겠죠. 근데 200만 원? 야, 이거 조금 그런데 라고 생각을 하면서 뭐 때문에 그러냐 물어보니까, 저는 이제 전해 들은 얘기입니다. 자기가 지금 뭔가 어디 큰 그 주식이라든지 코인을 투자를 했는데 잘 됐으면 돈을 빌릴 리가 없죠. 잘못된 거죠, 쉽게 얘기하면. 그래서 이것을 계속 메꾸려다 보니까 더 수익률이, 그러니까 리스크가 큰 데라 그러죠. 그러니까 왔다 갔다가 심한 주식과 코인 쪽으로 이 손해본 거를 메꾸려다 보니까 처음에는 본인이 있는 현금으로 장난삼아 하다가 이게 되는 거죠. 되다가 되다가 이제 점점 점점 이 도파민에 이게 거의 뭐 5% 10% 이거 뭐 며칠에 먹는 거, 코인 이런 거 몇백만 원 처음 투자를 했다가 이 정도 뭐 몇십만 원 버는 거는 처음에는 재밌었겠죠. 도파민이 그런 거 겪어보지 않았던 친구고, 인테리어 엄마는 했고 거의 뭐 돈을 쓸지도 투자를 하는 친구도 아니었는데 뭐 어떤 계기로 들어간지 모르겠지만 그 주식이라든지 이게 수익률이라든지 이런 변동성이 큰 코인이나 주식 쪽으로 갔다가 처음에는 잘 되다가 이거 되네 해서 본인이 있는 돈으로 여기저기로 해서 막 넣었다는 거죠. 근데 이게 어느 순간 잘못됐, 이렇게 해가지고 아, 이거 내 지금 내 손해본 거 메꿔야 되겠다. 그러니까 내 지금 잃어버린 거 다 그냥 회수를 해야 되겠다. 그 뒤부터 난 안 해야지라는 사람 심리가 그게 도박인 거죠. 점점점 더 리스크가 큰 데로 가고 더 큰 돈을 잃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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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본인 와이프 돈은 빌리고 본인 친척 돈 빌리고 부모님 돈 빌리고 다 여기저기 빌리다가 이제 빌릴 데가 없는 거죠, 주변에. 그러니까 이제 친구들한테 연락이 가는 겁니다. 근데 그 전화를 끊고 제 친구가 그러니까 그 돈 200만 원 빌려달라는 그걸 끊고 나서 일단은 잠깐 있어봐라. 내가 돈을 한번 구해볼게. 지금 내가 당장 돈이 없어가지고. 그러면서 약간의 기분이 쎄하다는 생각에 평소에 그러니까 돈을 빌려달라 하는 그 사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 친구를 아는, 다 같이 하는 친구들 있죠. 그 친구들 연락을 했다는 거죠. 근데 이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는 거죠.
야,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야가 연락이 왔는데 너 혹시 이런 전화 너도 받았냐? 너도 연락 받았냐 하니까 전부 다 받았다. 전부 다. 그래서 야, 너 돈 빌려줬냐? 그러니까 전부 다 근데 다 직장인들이 뭐 돈이 얼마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야, 나는 돈 별로 없어가지고 30만 원 빌려줬다고. 어떤 친구는 50만 원, 어떤 친구는 100만 원, 어떤 친구는 좀 많이 빌려준 친구는 300만 원, 500만 원 이 정도고, 그래서 내한테 200만 원이라 얘기했나? 그러면서 다 빌려줬는데 지금 언제 언제까지 갚겠다고 얘기한 거죠. 아, 역시 이거 돌려막기 수법이네. 어디 내가 뭐 받을 데가 있는데 인테리어 관련돼서 내가 지금 곧 잔금을 받는데 뭐 한 달만 쓰고 줄게, 두 달만 쓰고 줄게, 곧 돈 좀 들어온다. 니네 알잖아. 옛날에도 돈 많이 받았던 거 알잖아. 다 아는 거죠, 친구들이. 야, 내 친구가 이거 뭐 200만 원, 뭐 적으면 50만 원. 야, 이거를 떼먹겠냐. 이렇게 생각하면서 아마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여윳돈을 다 빌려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친구한테 다 빌리고 이 사태 파악이 된 다음에 나는 그러면 빌려줘야 되나? 이런 생각을 했다는 거죠. 그래서 근데 결론적으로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200만 원 빌려줬답니다. 근데 제가 이걸 빌려줬다라고 최근에 만나서 이 친구가 저한테 얘기하길래, 야, 그럼 혹시 너 이 돈을 빌려줬다는 개념이 아니고 혹시나 뭐 안 받을, 그러니까 못 받을 생각하고 준 거 아니냐 하니까 맞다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200만 원 이상은 나도 돈이 그 정도 없는 상황이고, 이 친구가 예전에 사업도 잘 됐고 돈도 많이 벌었는데, 야, 지금 200만 원이 없어서 빌리고, 어떤 친구는 50만 원 빌리고 뭐 100만 원 빌리고 지금 얘기했다는 거죠. 이게 다 퍼졌다는 얘기입니다. 소문이. 지가 있던 돈 다 떨어먹었고, 와이프가 있던 여유자금 다 떨어먹었고, 본인 돈도 빌려가지고 지금 이 돈이 얼마나 들어가 있는지는 아무도 모른다는 얘기죠. 아마 예상컨대 억 단위로 들어가 있을 거라고 예측을 하는 거고, 이 친구들한테 지금 가까운 친구들한테 돈을 빌린 것은 진짜로 진짜 살기 위한 식비라든지 생활비라는 이게 거죠. 그 돈을 가지고 설마 투자를 했겠냐 생각을 하겠지만 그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고, 뭐 200만 원 빌려서 뭐 투자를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그 돈 가지고 아마 이 친구가 지금 인테리어업도 잘 안 된다고 제가 그 친구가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공사가 예전에 뭐 잔금을 받아가지고 뭐 몇천만 원, 몇 억 받을 거 있다 하는데 그것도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다는 얘기예요. 그래서 그 친구들 중에서는 아마 대부분이 다 아마 이 얘기를 듣고 다 공유가 됐겠죠. 아, 이 친구가 지금 뭔가 본인 돈까지 다 이렇게 됐고, 빚까지 내가지고 지금 투자를 했는데 원금 회복은 안 됐고, 이걸 가지고 친구들까지 지금 다 빌리고 있는 상황인데, 야, 이 잘 나갔던 친구가 어떻게 이렇게 망가졌냐, 무너져 버렸냐, 이런 자기들끼리 했던 그런 최근에 있었던 이런 사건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충격적인 이야기들을 얘기를 하면서, 야, 좀 씁쓸해. 저도 그러니까 그 얘기를 듣는데, 야, 그때 우리 와가지고 그 소주 1차, 2차 샀던 그 친구, 막 그 돈을 막 빨코리로 모은다면서, 쓸 시간이 없다면서 했던 그 친구, 맞죠? 맞다 하는 거죠. 그래서, 야, 사람 일이 이렇게 참 한 치 앞을 모르는 게 사람 일이라고 하는데, 야, 그 돈을 이렇게 잘 좀 모아놔가지고 좀 너무 이렇게 막 그러니까 그런 쪽은 좀 용돈 삼아 몇백만 원으로 자기가 재미삼아 하고 진짜 좋은 이런 실물 자산이나 아니 그 돈으로 금을 사두던지 뭐 내가 잘 투자 잘 모르면 미국 채권을 사두던지 아니면 좀 잘 모르겠으면 그냥 예금이라도 넣어놨으면 이런 일이 없을 건데 어떤 욕심이 그 친구 인생을 나락하게 만들었는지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더라. 그렇게 잘 나갔을 때 항상 사람이 조심해야 되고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. 역시 사람이 내가 가지고 있는 돈 그릇에 맞는 돈을 내가 보유를 할 수 있고 또 그것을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. 그러니까 돈 그릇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는데 이 친구가 좀 안타깝게도 벌 줄만 알았고 순진하다 할 수 없는 거죠. 욕심이 있는 거죠, 사람이. 그렇게까지 생각할 수 없겠지만 그래도 이 친구가 조금이라도 그 돈에 관련된 책이라든지 유튜브라든지 영상이라든지 주변에 단 한 명이라도 그런 돈 관련된 야 이거 조심해라 이런 거는 네가 하면 안 된다. 야 요즘에 이렇게 해가지고 사기당하는 사람이 많은데 빚내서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변동성 큰 이런 건 절대 투자하면 안 된다. 야 이런 얘기를 주변에서 큰 소리겠지만 단 한 명이라도 해줄 수 있는 친구가 있었더라면 이 친구가 과연 그런 극단적인 잘못된 선택을 과연 했을까? 안타까운 생각이 최근에 이렇게 들면서 야 이렇게 200만 원이 없어서 또는 50만 원이 없어가지고 그 친한 몇십 년 지기 친구들한테 전화를 해서 야 도대체 어디까지 간 걸까? 빚이 도대체 얼마나 많을까? 씁쓸한 생각을 하면서 우리 다시 한번 경각심을 좀 가지고 공짜는 없는 거죠, 세상에. 세상에 공짜도 없고 내가 잘 모르고 공부도 안 하고 그런 투자 분야에 내가 전혀 전문성도 없는데 그냥 누구 말만 듣고 누가 추천했다 그래서 누구 뭐 유튜브나 뭐 누가 뭐 얘기를 했다 해가지고 떡상한다 해가지고 내 전재산 플러스 빚까지 내서 부모님 돈이나 와이프 돈까지 친구 돈까지 넣는 것은 인생 자체가 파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역시나 그 공식이 맞네라고 최근에 생각했던 씁쓸한 이런 저의 최근에 있었던 경험 사례를 최근에 한번 여러분과 참 나눠봤습니다. 항상 조심하자 우리는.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댓글 주시고요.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화이팅입니다.